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그 어제부터 비가 상당히 많이 내리네요. 제가 사는 지역은 그래요. 다른 데는 어쩐지 모르겠어요. 자, 창밖에는 이제 비가 내리고 지금 운치 있는 분위기 속에서 제가 이제 방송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 비 오는 모습을 가만히 이제 바라보다 보면 말이죠. 인생을 생각하게 되죠. 자, 인생이란 무엇이냐? 뭐 이 인생이란 무엇이냐라는 질문은 어린 시절부터 해왔죠. 뭐 이십 대 때부터 뭐 인생 얘기했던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뭐 인생이 무엇이냐라고 이제 이렇게 지인들끼리 만나서 얘기를 하다 보면 또 그렇게 이제 받아주죠. 뭐 인생 뭐 있냐 뭐 이런 얘기 하죠. 많이 들어보셨죠. 그럼 뭐 또 뭐 인생 별거 없어 뭐 이렇게도 얘기하고요. 자, 이렇게 이제 사람들이 인생이 과연 무엇이냐라는 질문에 대해서는 제대로 이제 깨달음을 얻지 못한 그런 모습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만약에 여러분께서 저한테 인생이 뭐냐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인생은 밥 먹다 가는 것이다 라고 말할 수가 있죠. 인생은 밥 먹다 가는 것이죠. 아, 그 증거를 보면은 말입니다. 그 역사적으로 그 위대한 인물들을 한번 보세요. 역사적으로 위대한 인물도 굉장히 많이 있죠. 근데 그분들이 다 어떻게 됐습니까? 죄다 다 밥 먹다 갔죠. 그 시절 그때는 뭐 엄청난 명성을 날리고 또 존경도 받고 그랬던 사람들이지만 시간이 지나서 하나같이 다 밥 먹다 갔어요. 결론적으로 이 인생이라는 것은 믿는 사람이든 안 믿는 사람이든 그 누구에게나 결국은 부질없는 것이므로 이 인생 자체에만 너무 탐닉해서는 안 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뭐 저보다 인생을 더 많이 살아보신 분들은 더욱더 잘 아시겠죠. 그러나 그렇게 이제 이렇게 인생은 부질없다 그런 말씀을 이제 드리고자 하는 거예요. 자, 그런데 이렇게 부질없는 인생 속에서 지금 우리들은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투자를 하고 있죠. 리플에 투자를 하고 있죠. 엄청난 청운의 꿈을 안고 또 뭐 인생을 한번 확 바꿔보자 뭐 그런 꿈을 안고 이제 투자를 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자, 그런 꿈을 가지고 또 투자를 하고 이런 건 다 좋은 거예요. 자, 좋은 건데 그렇다면 또 이렇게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제가 방금 드렸던 말씀을 또 참고 삼아서, 아니 뭐 부질없는 인생이면 이 돈 벌어서 그러면 다 뭐하냐, 그럼 뭐 리플 투자하는 것도 다 쓸데없는 행동하고 있는 거라는 뭐 그런 얘기냐, 뭐 이렇게 물어보실 수도 있겠죠. 저는 이제 우리가 쓸데없는 일을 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우리는 아주 좋은 일을 하고 있어요. 리플로 큰 성공을 거두고자 하는 좋은 목표를 가지고 있죠. 그런데 말입니다. 중요한 것은요, 아, 어찌 됐든 그 목표를 가졌으면 리플로 일단 성공을 거둬야 되지 않겠어요? 어, 성공을 거두지 못하면 뭐 얘기할 필요도 없는 것이죠. 리플로 일단 성공을 거둬야 이제 우리가 어떤 일이든 할 수 있는 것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 리플 투자로 이제 성공을 거두기 위해서 굉장히 중요한 게 있어요, 여러분. 그 중요한 것이 뭐냐면요, 어떤 사람들은 이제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 아, 리플에 대해서 이제 매일매일 나오는 그런 여러 가지 정보들을 빨리빨리 이제 습득을 해서 그 정보들을 내 것으로 만들고 또 뭐 민첩하게 행동하고 그러면서 이제 꾸준히 리플을 잘 가지고 버티면 나중에 큰 성공을 할 수 있지 않냐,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거예요. 그러나 말입니다. 그게 그렇지가 않아요.
이게 참 불편한 진실이지만 제가 여러분에게 이제 꼭 드리고 싶은 말씀은 지금 리플에 투자하고 계시는 분들이 말입니다. 다 성공하지 못한다는 얘기예요. 아니, 다 성공하지 못하는 정도가 아니라 결국은 시간이 가면서 다 떨어져 나가고 이십 퍼센트만 살아남는다는 얘기예요. 약 이십 퍼센트요. 그 살아남는 게 이십 퍼센트 정도고 그 이십 퍼센트 중에서도 또 큰 돈을 버는 사람은 그 이십 퍼센트 중에 또 이십 퍼센트. 그러니까 어떻게 됩니까? 약 사 퍼센트밖에 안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백 명이면 네 명만 큰 돈을 벌고 인생을 바꾼다는 그런 얘기죠. 이것이 바로 팔십 대 이십의 법칙이죠. 이 팔십 대 이십의 법칙에 대해서는 제가 지난 강의에서도 이제 여러 번 말씀드렸죠. 그런 영상도 있어요. 제 영상 중에요. 이건 뭐 그동안 수많은 그 투자의 사례에서 이미 검증이 된 그런 통계예요. 그러니까 지금 뭐 리플에 투자하는 수많은 사람들은 말이죠. 지금 상황에서는 누구나 다 그래요. 난 뭐 무슨 일이 있어도 뭐 끝까지 들고 갈래. 절대 안 흔들려. 뭐 하고 그렇게들 얘기를 해요. 지금 여러분 다들 그러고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말입니다. 지금 그렇게 절대 안 흔들린다고 지금은 그렇게 얘기를 하지만 지금은 뭐 리플에 그렇게 큰 위기 상황까지는 오지 않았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앞으로 시간이 가면서 이제 리플이 또 뭐 가격도 오르고 뭐 그러겠죠. 지금보다 이제 두 배가 가든 세 배가 가든 열 배가 가든 스무 배가 가든 뭐 백 배가 가든 아니면 수천 배가 가든 그 과정 과정 속에서 말입니다. 이 리플을 들고 있는 사람들이 도무지 이제 이 리플을 들고 있지 못하게끔 만드는 그런 상황들이 한두 번이 아니고 수없이 발생을 합니다. 뭐 시장의 온갖 분위기, 뉴스 뭐 이런 것들 있죠. 눈만 뜨면 뭐 사람들 요즘 다 인터넷들 보죠. 인터넷에서 나오는 얘기들, 또 뭐 방송에서 나오는 얘기들, 개인 방송에서 나오는 얘기들, 뭐 그런 얘기들이 그때는 이제 또 마치 리플을 들고 있는 사람들은 완전히 이제 바보라는 식으로 이제 얘기를 하는 그런 분위기도 나와요. 정말 한심한 사람들이고 참 안 됐다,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시장에서 뭐 비웃고 조롱하면서 이제 리플은 다 끝났다, 그런 식의 이제 분위기들이 한두 번도 아니고 앞으로 엄청나게 셀 수 없이 많이 발생을 해요. 그러면 말이죠, 리플이 이제 상승하면서 그 과정 과정에서 다들 떨어져 나가요. 못 견딘다니까. 지금은 안 그럴 것 같죠. 지금은 그 상황이 아니니까. 다 그래요. 사람들이 그 상황이 아직 닥치지 않았기 때문에 지금은 뭐 좀, 아이, 뭐 그런다고 해도 난 견딜 수 있어. 다 그래요, 사람들이. 그러나 이제 그 상황이 막 닥치고 나서 마음이 흔들려지고 뭐 그렇게 되면은 떨어져 나가는 사람 뭐 부지기수예요. 그래서 결국은 말이죠, 리플이 이제 지금으로부터 엄청난 상승을 한다고 할지라도 결국에 이제 큰 돈을 벌고 인생을 바꾸는 사람은 아주 소수에 불과해요. 리플뿐만이 아니라 뭐 주식이든 다른 코인이든 모든 종목들이 다 그랬어요. 지금까지 주식 코인을 다 통틀어서 수백 년의 역사 동안에 말이죠, 다 그랬다고요. 성공한 사람들은 아주 극소수였어요.
자, 그래서 말입니다. 저는 저의 구독자님들만큼은 모두가 다 그 사 퍼센트 안에 다 끼기를 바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이제 저의 소망대로 우리 구독자님들이 전부 다 다 그 이제 사 퍼센트에 껴서 인생을 바꾸는 놀라운 그 수익을 거두려면 지금부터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것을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오늘 강의가 바로 그거예요. 아주 중요해요. 자, 그래서 이제 그 방법을 말씀드리면 그 첫 번째는 바로 하루 한 번 입 밖으로 말을 해야 돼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말입니다. 나는 리플 투자로 인생을 바꿀 만한 엄청난 수익을 거두게 될 것이다 라고 하루에 한 번 이상씩 날마다 되뇌야 돼요. 입 밖으로 말을 해야 돼요. 그렇게요. 자, 그러니까 이것은 이제 무슨 원리냐면 말이죠. 예를 들어서 여러분 그 녹음기 있죠. 녹음기에다가 여러분이 이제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여러분의 생각만 가지고 녹음기를 바라보면 녹음되는 건 아무것도 없죠. 그리고 나중에 재생을 하면 무슨 얘기가 나옵니까? 아무 얘기도 나오지 않죠. 왜냐하면 한 말이 없기 때문이죠. 생각만 했을 뿐이지 녹음기 버튼 누르고 한 말이 없어요. 그러나 말입니다. 녹음기에 녹음 버튼을 누르고 우리가 이제 입 밖으로 말을 하게 되잖아요. 그것이 이제 녹음기 안으로 들어갔죠. 들어가서 이제 나중에 재생을 하면 그대로 나오는 거죠. 자, 그러니까 이것은 말이죠. 뭐냐면 이렇게 우리가 이제 입 밖으로 했던 그 성공에 대한 이야기는 말이죠. 우리의 잠재의식 속에 그대로 입력이 돼요. 임프린팅이 돼요. 임프린팅이 돼서 다시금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녹음기에서 목소리가 재생되듯이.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시장이 많이 흔들려 가지고 뭐 사람들이 뭐 리플을 비웃고 해서 사람들이 이제 다 팔아버리는 그런 상황이 와도 우리의 잠재의식 속에 들어갔던 그 성공의 메시지는 그런 상황에서 이제 그 자기 자신을 굴복하지 않게 만들어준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성공하게 만들어준다는 얘기예요. 리플 꽉 들고 있고 남들이 다 흔들려서 이제 떨어져 나갈 때 자신이 매일매일 그렇게 입 밖으로 내놓고 했던 그런 말들이 그 위기의 상황에서 그대로 진가를 발휘하는 거예요. 이게 아주 놀라운 그 성공의 원리예요. 자, 이런 것을 우리는 말이죠. 이제 심리학적으로 뭐 자기 암시가 부르는 성공 뭐 이렇게도 부르고요. 또 신앙인들의 관점에서는 사 차원의 영적 세계 뭐 이렇게도 불러요. 자, 그러니까 이제 여러분께서 매일매일 입 밖으로 그 성공에 대한 메시지를 입 밖으로 분출해서 하는 것은 여러분들의 투자 성공을 위한 아주 중요한 요소예요. 첫 번째 요소예요. 자, 그리고 그 다음으로 말이죠. 여러분들께서 이제 흔들리지 않고 인생을 바꿀 만한 멋진 수익을 내기 위한 두 번째 요소는 바로 투자 성공의 수익을 어디에 쓸 것인지 미리 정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리플로 나중에 여러분들께서 이제 인생을 바꿀 만한 엄청난 이제 수익을 거뒀을 때 그렇게 여러분들께서 번 돈을 어디에 쓸 것인지를 지금부터 미리 정해놔야 한다는 그런 얘기죠. 자, 왜 그래야 하냐면 말이죠. 지금 대부분의 이제 투자를 하시는 분들께서는 말입니다. 자기가 이제 그 투자로 성공을 했을 때 그것으로 무엇을 할 것인지를 상상 속에서만 생각을 하죠. 근데 주로 이제 이 상상 속에서 생각하는 것들이 무엇이냐면 그냥 뭐 멋진 차 사고 멋진 집 사고 뭐 해외여행 다니고 주로 자신의 그 즐거움을 채우는 그런 일들에 이제 돈을 쓰는 것밖에는 별로 생각을 하지 않아요. 아, 그러니까 뭐 자신뿐만이 아니라 뭐 그걸로 자기 가족들을 뭐 다 잘 먹고 잘 살게 해야겠다. 뭐 이런 것들도 이제 결국은 그것도 이제 자기 자신을 위한 일들이죠. 자, 그런 거 말고요.
좀 더 원대한 목표를 가져야 돼요. 리플 투자로 이제 큰 성공을 거뒀을 때요. 그 원대한 목표라는 것은 뭐냐면 그렇게 번 돈을 국가와 사회를 위해서 쓰는 목표를 가져야 한다는 얘기예요. 뭐 신앙인들 같은 경우에는, 뭐 크리스찬들 같은 경우에는 또 하나님께 십일조를 먼저 드리고 또 자기도 쓰고 뭐 그러겠죠. 그러니까 이 세상에는 참 이렇게 그 힘들게 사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 뭐 주변을 둘러봐도 뭐 저 소년 소녀 가장들도 있고 그래요. 또 뭐 독거노인들 있죠. 외로운 독거노인들, 가난하고 돈 없고 뭐 그런 사람들 많이 있지 않습니까? 그들을 위해서 이제 많이 번 돈을 써야겠다는 그런 목표를 가지는 거예요. 그럼 뭐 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겠죠. 아니 뭐 그런 거 안 하면 또 어떠냐. 뭐 그런 거 안 한다고 해서 뭐 돈이 안 벌려? 리플로 성공 못해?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겠죠. 그러나 말입니다. 그런 목표를 안 가지게 되면 그런 목표를 가지는 것보다 성공하지 못할 확률이 더 높아요. 왜냐면 말이죠. 우리가 어떤 선한 목표를 갖잖아요. 내가 번 돈을 사회에 불쌍한 사람들에게도 좀 쓰고 뭐 좋은 일을 하겠다, 뭐 이런 목표를 가지고 날마다 이제 그런 생각을 하게 되면 이 그러한 생각들마저도 자신의 이제 잠재의식 속에 그대로 입력이 돼요. 그래서 이번에는 비디오 찍듯이 나중에 그대로 나오는 거예요. 그게 그 선한 생각들이요. 그래서 이 투자하는 내내 긍정적인 사고방식이 돼요. 한마디로 이제 성공 마인드가 된다는 얘기죠. 이 마인드 자체가 이제 성공 마인드로 바뀌면서 리플에 투자하는 그 시간 시간이 모두 다 이제 성공의 순간들로 이제 다 바뀌게 되는 것이죠. 이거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그러니까 말입니다. 우리가 이제 투자를 하면서 이 말 한마디와 생각 하나하나를 아주 잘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께서 돈을 벌 수 있는 그 성공과 관련된 성공으로 연결되는 말과 행동을 해야 된다는 그런 얘기입니다. 이거야말로 리플 투자로 성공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핵심 사항들이에요. 이 리플 투자의 정보만 아는 것으로는 성공 못해요, 여러분. 왜냐면 말이죠. 어, 리플 투자하면서 그 정보를 안 보는 사람들이 누가 있습니까? 맨날 맨날 이제 정보를 얻으려고 뭐 인터넷 신문 보고 뭐, 뭐 개인 방송들 듣고 뭐 여러 가지 뭐 다 귀를 기울이고 막 눈을 쫑긋하고 뭐 다들 그러죠. 그 누구나 다 정보를 다 그 취하려고 그러고 있는데 남들 똑같이 하는 거 그 똑같이 한다고 해서 돈을 벌겠어요? 승자 소수의 법칙에 의하면요, 남들이 하는 거 똑같이 해봤자 돈 못 벌어요. 그들과 다른 것을 해야 돼요. 그들이 안 하는 거, 그들이 안 하는 성공을 위한 중요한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제가 방금 말씀드린 거예요. 그 두 가지요. 그러니까 날마다 그 성공의 말들을 입 밖으로 꺼내놓는 것. 그리고 또 한 가지는 리플로 성공한 다음에 내가 이 국가 사회를 위해서 어떤 도움이 되는 일들을 해야 할 것인지 미리 정해놓는 것. 그 두 가지입니다. 자, 이 두 가지가 말이죠. 앞으로 리플 투자로 여러분의 인생을 바꾸는 놀라운 촉매제가 될 거예요. 자, 그러니까 여러분께서는 말이죠. 그것을 잊지 마시고 지금부터라도 꼭 실천하시기 바랍니다. 자, 여러분께서 이제 앞으로 투자에 진실한 마음 자세를 가지고 차분하고 이제 깊이 있는 안목으로 종목을 바라보시고 그렇게 투자를 하시면 앞으로 여러분은 여러분의 인생을 바꿀 만한 엄청난 수익을 이 리플 투자로 거두게 될 것이라는 것이 저의 관점입니다. 자, 이야기를 마칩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